우리 갈라디아서에 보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죠. 그러니까 성령을 받으면 열매가 나타나는데, 어, 여러분 땅에 똑같은 땅이지만 사과나무를 심으면 사과가 열리고 배나무를 심으면 꼭 배가 열리잖아요. 똑같은 땅인데. 아, 그리고 또 예수 말씀하실 때 나무는 열매를 봐서 안다 그랬었는데, 성령이 좋은 나무인 것은 열매가 너무 좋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늘 산다면 우리의 삶 속에 굉장히 중요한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데, 그 아홉 가지를 한번 간단하게 이렇게 살펴보면 좋겠어요. 아, 첫 번째 열매가 사랑이에요. 아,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할 때 사람은 사랑할 때 가장 행복하다 그랬었는데, 어, 사랑의 열매가 가장 귀한 열매죠. 근데 여기 있는 사랑은요, 그냥, 어, 특별히 성령의 은사를 받지 않아도 사람은 본능적인 사랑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본능적인 사랑이 있으니까 종족이 번식하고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는 사랑은 그것을 뛰어넘는, 어, 사랑이죠. 그래서 아가페적인 사랑이라 그럴까, 좀 더 넓은 사랑인데, 그 이제 성령 체험한 분들의 간증을 가끔 들어요. 뭐 어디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다가 이제 성령을 받았는데 첫 번째 나타나는 현상이 이제 회개더라고요. 눈물 콧물 다 쏟고 밤새도록 회개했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리고 이렇게 밤새도록 기도하고 은혜 충만한 삶을 경험하고 아침에 기도원을 내려오는데 똑같은 세상인데 세상이 다르다는 거예요. 어, 나무 이파리도 아름답고 하늘도 아름답고 풀포기도 아름답고 모든 게 다 사랑스러워 보이더라 라고 하는 것인데, 그게 이제 성령의 열매겠죠. 여러분, 세상에 사랑스러워 보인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일까요? 얼마 전에 그 묻지마 살인한 청년이 있었죠. 그 무기징역인가 받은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불쌍한 인생이에요. 왜냐하면 세상이 그토록 저주스러운 거예요. 분노에 차 있고 누구나 다 보면 밉고 죽이고 싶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살겠어요? 근데 성령을 받으면 세상이 다 아름다워 보인다는 거예요. 그 사랑의 열매, 굉장히 큰 축복인데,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늘 세상을 아름답게 보고 사람도 아름답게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요. 어, 사랑은 사실 열매이기도 한 동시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은사, 성령의 은사를 얘기했잖아요. 은사를 얘기하는 중에 은사 중에 최고의 은사가 사랑이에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각기 다른 은사를 받아놓고는 자랑했거든요. 내 은사가 더 높아, 내 은사가 더 귀한 거야. 이래서 싸움이 일어났을 때 그 바울이 가르쳐준 건 모든 은사는 동등하다. 똑같은데 그러나 큰 은사가 하나 있기는 있다. 그러면서 이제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모든 은사는 동등하다라는 얘기를 쭉 하고 끄트머리가 이렇게 돼요. 그러나 너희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더 큰 은사가 딱 하나 있어요. 그게 십삼 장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십이 장에서 끝내고 십삼 장 일 절은 사랑은 오래 참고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랑이 성령의 열매인 동시에 가장 큰 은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세상을 아름답게 보고 가시돋친 아이도 저 더 사랑해야지, 그런 마음을 가지면 세상이 얼마나 좋아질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악한 영이 저가면은요 세상이 증오스러운 거예요. 다 죽이고 말 거야, 쏴 죽이고 말 거야. 이런 일들이 있으니까 세상이 불안하잖아요. 두 번째는 희락이에요. 희락. 우리 아이들 이름에 다 기쁠 열자를 썼어요. 부열, 지열, 정열. 이제 큰 아이를 낳고는 내가 너무 기뻐서, 너무 기뻐서 애비의 기쁨이다라는 뜻으로 부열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저기 둘째 저기 와 있는데 둘째를 낳고는 지열이라고 지었어요. 알지자 기쁠 열자, 참된 기쁨을 아는 사람이 되라 해서 지열이라고 얘기했어요. 셋째를 낳고는 정열이라고 지었어요. 근데 그 바른 기쁨을 찾아라. 세상에 잘못된 쾌락을 쫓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바른 기쁨, 그래서 정열이라고 썼는데, 여러분 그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가 기쁨이에요. 어, 저도 비교적 가난한 집에서 자라났죠. 모든 게 부족해서 여유가 없는 삶을 살았는데, 어, 제가 이렇게 나이 들어서 지금은 그때와 비교할 수 없는 부유한 삶을 사는데, 저는 부유한 지금의 삶도 좋아요. 근데 제가 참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렇게 좀 혹독하게 가난했던 어린 시절에 대한 추억이 저는 나쁘질 않아요. 불행했다는 기억이 없어요. 좀 많이 불편했다. 뭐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니까 참 많이 불편하게 살았구나 하는 건 생각하는데, 불편했다고 꼭 불행한 건 아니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렸을 때 그 빈궁하고 빈곤하고 여유 없던 삶이 생각하면 그리워요. 그 삶의 그림이 예뻐요. 그러니까 저는 아직도 가난해지는 건 싫지만 가난해지는 게 그렇게 무섭지는 않아요. 가난하다고 기쁨이 없다는 생각을 저는 안 해요. 그 속에도 얼마든지 사랑이 있을 수 있고 희락이 있을 수 있고 기쁨이 있을 수 있다 그러는데, 성령에 충만하면 희락의 열매는 늘 맺는다. 저는 그것을 믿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화평이죠. 화평. 아, 우리의 삶을 가장 그 불행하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불화예요.
마른 떡 한 조각만 가지고 서로 화목한 것이 육선이 고기 반찬이 가득하고도 서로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살아오는 동안에 참 고통스럽고 마음 아프고 속상하고 삶이 불행했고 어두웠던 추억은 다 그 다툼에서 와요. 사회가, 사람과의 관계가 좋지 않을 때, 뭐 부부간에 다툼이 있었을 때, 부모와 자식 사이가 평화롭지 못할 때, 예, 그럴 때 제일 고통스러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의 가장 큰 열매는 화평이에요. 제가 이제 암투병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불안한 거거든요. 두려움 그거 하는 건데, 아, 이건 제가 정말 체험을 했어요. 하도 마음이 불안하고 심란해서 비가 주룩주룩 오는 날 앉아서 평화 평화 하늘에서 내려오네 하는 찬송 있잖아요. 그 찬송이 떠올라서 하나님 평화를 좀 주세요. 내게서는 지금 평화가 없어요. 너무 힘들어서 지쳐서 힘이 없으니까 그냥 주시면 내가 맞을게요. 평화 평화 하늘에서 내려오네 하고 고장난 레코드처럼 하루 종일 그 찬송 불렀던 것 같아요. 생각으로. 노래를 부를 힘도 없을 때니까. 근데 평화가 내리더라고요. 내리는데 어, 마음의 불안함이 이렇게 없어지는데요. 매를 본 꽁이 도망하듯이 암흑을 창구멍으로 도망케 한 위대한 재물의 향내를 맛보노라. 이게 윤동주 시인의 초한대라는 시예요. 깜깜한 밤에 초한대, 보잘것없는 초한대 불 켰더니 암흑이 순식간에 매를 본 꽁이 도망가듯이 도망했다. 위대한 재물의 향내를 맛보노라 그랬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니까 제가 암이 재발된 줄 알았거든요. 씨티 찍었을 때 이게 패스가 안 돼서 뭐가 나와서 굉장히 심각한 상태였는데 또 불안이 없더라고요. 하나님 평안을 주시는데 어, 그거는 돈으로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돈 몇 억 준다고 갑자기 평화로워지는 건 아니거든. 어, 돈은 도리어 무기를 많이 만들어가지고 더 불안하게 만들더라고요. 세상은 우리에게 평화, 평화를 주지 못해요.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참 평화를 주어요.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화평이에요. 그 다음 것이 오래 참음이더라고요. 오래 참음. 이제 당 회의하다가 잘 이제 화가 날 때가 많죠. 저는 소리를 지르거나 뭐 화를 내면 그것으로 게임셋이에요. 내가 아무리 주장하는 게 옳아도 소용없어. 목사가 화를 냈다는 것 때문에, 참지 못했다는 것 때문에. 그리고 화를 내면은 문제가 뭔가 하면 언제나 지나쳐요. 화는 이게 불이 되면 여선에서 딱 끝내지지가 않아요. 확 불살라 버리거든. 그 무슨 그 베니스의 상인 그게 있잖아요. 그 뭐 약속을 안 지키면 심장에서 한 근 살 떼가라. 안 어기니까 이제 심장 떼가겠다고 재판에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판사가 그, 그게 옳다고 계약, 약속했으니까 그렇게 하라고. 사람들이 깜짝 놀랐죠. 정말 저 죽으면 어떡하라고 그러는데 그 판사가 한 게 명판결이잖아요. 한 근에서 더 넘어가도 안 되고 모자라도 안 되고 뭐 그것까지 썼는지 모르지만 피는 없었으니까 흘리면 안 되고 뭐 이제 그런 식의, 그걸 어떻게 해. 한 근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정확히 떼낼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근데 화를 한 근만 낼 수 있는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화, 화를 뭐 일 킬로그램만큼 화를 낸다. 그건 정당한 화예요. 근데 화가 나기 시작하면 일 킬로그램가 십 킬로그램로 화가 나거든. 그렇게 되면은 그 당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일 킬로그램 화는 내가 당하도 마땅하다. 내가 잘못했으니까. 그런데 왜 너 나한테 일 킬로그램만 화를 내지 않고 십 킬로그램 화를 내냐. 지나친 화에 대해서 또 분노하고 싸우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참는 훈련을 하느라고 얼마나 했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하는 게, 어, 화가 나면 말하지 않고 쓴다. 그래서 제가 이제 페이스북 같은 데 글 쓸 때 번호를 매기거든요. 일 번, 이 번, 삼 번. 그게 그때 버릇이에요. 정리를 하는 거예요. 첫째는 이런 거고, 정리를 하면은 화가 깔아앉아요. 깔아앉아요. 그리고 이제 화났을 때는 얘기하지 않는다. 한 달이든 며칠이든 지난 후에 얘기하면요, 신기하게 하루만 지나도 절반 이상 깔아앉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게 기가 막힌 건데, 성령 충만하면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는다. 아, 이건 저는 욕심나요. 근데 그 어떻게 참음이 되나를 생각했어요. 그, 그 참음은 여유에서 오더라고요. 여유, 삶의 여유에서 와요. 그래서 피부에도 건성 피부가 있잖아요. 건성 피부는 이렇게 조금만 스쳐도 이렇게 선이 그어지잖아요, 하얗게. 그런데 이게 피부가 이제 저 뭐 오일을 잘 발라서 저거 하면 이렇게도 자주게 안 나잖아요. 성령이 충만하면 똑같은 일인데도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조금 이따 한 며칠 더 생각해보고 얘기하지. 이런 여유가 생겨요. 그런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삶에 여유가 없어서는 발끈하고 화나고 소리 지르고 참지 못한 것이 일을 참 많이 그르쳐요. 그래서 나는 성령의 열매 중에 이 오래 참음, 아, 이건 욕심 날 만한 열매예요. 오래 참음. 아, 여러분의 삶에 그런 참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 비슷해서 같이 연결해서 하려고 하면 온유, 오래 참음과 온유가 연결이 되는데, 이제 노자가 그런 얘기를 잘하는데 수컷의 강함을 가지고 암컷의 부드러움을 동시에 가진, 그걸 최고의 덕으로 보거든요.
강한 것도 쉬워, 부드러운 것도 쉬운데 강한데 부드러운 거, 그걸 외유내강이라고 되게 보통도 얘기하는데 말은 쉽지만 참 쉽지 않아요. 우리 막내가 빈티지 옷 가게를 하잖아요. 난 빈티지가 뭔지를 몰랐어요. 이게 지금 다 빈티지거든요. 이것도 다 신발도 다 빈티지인데 이게 빈티지의 매력이 뭔가 하면 부드러워요. 색이 바랬어요. 오래된 거니까. 그리고 어느 건 구멍이 뚫렸어요. 내가 우리 막내한테서 제일 먼저 사온 것은 쉐타였는데 집에 오니까 여기 구멍이 뚫렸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나도 모르고 이 새끼가 애비한테 구멍 뚫린 옷을 팔아먹었어. <laughs> 그랬더니 아빠 그거 꿰매면 안 돼 그러더라고요. <laughs> 왜? 그 구멍 뚫린 그대로 있는 그대로. 그게 빈티지의 멋이거든요. 세월이 갔으니까 구멍이 뚫렸는데 세월이 가서 구멍이 나고 낡고 해지고 부드러워지고 색바란 게 아름답다는 거예요. 난 그게 온유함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욕심내고 제가 한다면 아, 사람들이 나를 가까이 하기엔 너무나 먼 당신이 아니라 친근한 동네 할아버지처럼 그렇게 느낄 수 있을까? 아직도 좀 먼 것 같아요. 근데 성령의 열매 온유함이 있을 때 맺고 싶은 열매 중에 하나입니다. 어, 자비도 마찬가지죠. 아까 사랑과 마찬가지인데요. 그 자비를 베풀, 불쌍히 여길 줄 아는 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러니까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거 참 아름다운 삶의 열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윤동주 시인 중에 이런 표현이 있죠. 죽어가는 것들을 사랑하겠다고. 나는 죽어가는 모든 것들을 사랑한다고. 힘없고 약한 것들을 불쌍히 여길 줄 아는 마음이 참 아름다운 마음이에요. 그게 자비도 그렇고. 양선, 양선. 이게 그냥 착함이에요. 어, 제가 이제 공자 논어 중에 좋아했던 글들이 있어요. 군자 유오의, 소인 유오이. 사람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가치 판단이 무엇을 할까 말까를 할 때 기준이 뭔가 하면 이익이야 손해야. 이익이 되면 하죠. 손해나는 일은 안 하죠. 그런데 군자는요, 이익과 손해를 무시하는 건 아닌데 이익과 손해보다 더 중요한 게 있대요. 옳은 일이야 옳지 않은 일이야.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할 때 억만금이 생겨도 불의한 일이면 하지 않아요. 그런데 반대의 경우에도 옳은 일이면 손해가 나도 하는 거예요. 그게 양선이에요. 그 기준이 이익에 있지 않고 선함에, 의로움에 있는 사람. 그래서 양선의 열매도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죠. 마지막으로 절제.
아, 이거 참 중요한 은사인 것 같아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해서 욕심을 절제하지 못해서 다 사고가 나거든요. 이게 어느 선을 가다가 이렇게 선을 저거 하면, 아까 화내는 것도 얘기를 했는데 일 킬로미터만큼만 화를 낼 수 있으면 그 화도 내도 돼요. 이게 절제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그거 딱 멈춰서 여기까지. 그런데 그게 되지 않아요. 그게 절제가 돈뿐만이 아니에요. 아, 저는 젊었을 때 우리 목사님이 은퇴하시는 모습을 보고 큰 감동을 받았어요. 은퇴가 깨끗했어요. 정확하고 깨끗해서 아, 은퇴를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끝을 늘 생각했어요. 아, 그래서 은퇴를 아름답게 반듯하게 훌륭하게 하려고 하는 연습을 삼십오 년 동안 하다가 저도 은퇴했는데, 많은 분들이 성공적인 목회를 했다가 끝을 못 맺어서 절제가 안 돼서 끝내야 할 때 내려오지를 못해서 망치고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절제 은사는 정말 근사한 거예요. 나는 여기까지입니다. 난 이제부터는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고서 절제할 줄 알 때, 그렇게 되면 욕심이 컨트롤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죄도 덜 짓게 되고, 그래서 절제도 굉장히 중요한 은사다 싶습니다. 우리 오늘 이 강의 같이 하신 여러분들, 이게 다 언제 오는 건가 하면 성령이 충만할 때 오는 것들이에요. 근데 성령은 소멸하거든요. 우리가 조금만 게을러지면 말라, 말라, 깨진 항아리에 물 붓는 것처럼 새요. 샌 줄도 모르고 있다가 엉뚱한 열매들이 맺히죠. 분노, 화냄, 참지 못함, 악한 것들이, 암적인 것들이 열매를 맺히는데, 그러기 위해서 늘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고, 어, 그렇게 사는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